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십 년이나 영어 공부를 해와도 결국 영어를 잘하지 못하는 그 근본적인 이유예요. 우리나라에서는 문법 공부가 곧 영어 공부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아요. 물론 문법이 중요하기는 해요. 문법이라는 것은 어떤 언어의 규칙인 거고 그 규칙을 모르면 그 언어를 제대로 구사할 수 없기 때문에 수준 높은 영어를 우리가 구사하기 위해서는 문법 공부를 해야 하는 것은 뭐 틀림없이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돼요. 문법 공부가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있어서 유일한 정답은 아니라는 것을요. 특히나 우리 영서당 티비를 지금까지 쭉 시청해 오신 분들은 제가 평소에 얼마나 그 문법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하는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귀 기울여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문법 공부가 왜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는 정답이 아닌지에 대해서는요, 아, 요렇게 한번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필 받아가지고 영어 교육 관련된 책들을 많이 읽고 있어요. 그리고 그 많은 책들 중에서 공통적으로 언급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언어를 공부할 때 그 배우게 되는 지식이 어떤 식으로 저장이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좀 말이 복잡한데 자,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무언가를 배울 때는요, 그 정보가 서술적인 기억에 저장이 될 수도 있고 절차적인 기억에 저장이 될 수도 있대요. 참고로 이 어휘 자체에 너무 부담 갖진 마세요. 뭐 서술적 기억이라는 거 상황에 따라서는 기억 중추다라고 부르는 그런 책이나 선생님들도 계시고요. 절차적 기억 같은 경우에는 언어 중추다 뭐 이렇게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들이 뭐 뭐라고 불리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것들이 나타내는 그 개념인 거죠. 서술적 기억이라는 건요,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우리가 머리로 이해하고 암기한 정보를 말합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자, 제가 운전면허를 따려고 그래요. 근데 그 운전면허를 따기 위해서 우리가 두 가지 시험을 봐야 되잖아요. 첫 번째가 필기고 두 번째가 실기죠. 자, 해서 필기 시험을 보기 위해서 뭐 이렇게 교통 법규 책 이렇게 정리한 거를 보면서 제가 페이지 넘기면서 하나하나 아, 이런 법규가 있구나, 뭐 이런 신호는 이런 뜻이구나를 외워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기본적으로 서술적 기억에 해당하는 공부가 된다는 거죠. 이와 다르게 절차적 기억은요, 자, 몸이, 우리 몸이 기억하는 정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운전면허를 따는 것으로 돌아가 보자면 우리가 실제로 차를 모는 것, 핸들을 잡고 엑셀을 밟아서 차가 앞으로 나가고 뭐 이렇게 코너 돌고 후진해서 주차하고 이런 모든 것들, 뭐 머리가 기억을 하는 것들도 분명히 있어야 하겠지만 특히나 이제 아, 여러분들 운전면허 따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실기 시험장에 가면 그런 <laughs> 꼼수들이 좀 있죠. 근데 그것까지도 포함해서 우리 몸이 실제로 무언가를 하는 데 있어서 가지고 있는 기억을 아, 절차적 기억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핵심은 뭐냐면요, 우리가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 활성화시켜야 되는 기억은 서술적인 기억이 아니라 절차적인 기억이라는 거예요. 편하게 말하자면 머리가 영어에 대한 지식을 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그냥 몸이 습관적으로 이 언어란 것은 이런 거야 라고 기억하고 또 반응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이런 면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영어 문법을 공부하는 것은요, 우리가 운전을 해나감에 있어서 교통법규를 공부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어요. 문법이 다시 한번 뭐라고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죠? 언어가 작동하는 규칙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교통법규라는 게 우리가 운전을 할 때 지켜야 되는 규칙인 거잖아요. 이 두 가지 상관관계가 머릿속에 분명히 그려지실 겁니다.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교통법규를 잘 안다 그래서 내가 운전을 사고 안 내고 잘 하는 거냐 하면 분명 그렇지 않단 말이죠. 마찬가지로 문법 책을 우리가 외워서 그 내용을 우리가 머릿속으로 암기해서 영어의 규칙을 이해하고 있는 것과 그 규칙을 활용해서 실제로 쓰여진 아니면 뭐 말해진 이런 영어를 내가 이해하고 또 내가 영작을 하는 것과는 분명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거기에 덧붙여서 자, 이 문법이란 거예요. 맞아요. 그 영어에 또는 뭐 어떤 언어가 됐든지 간에 그 언어의 규칙을 정리한 것이긴 하지만 언어란 것은 살아서 움직이는 생명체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무슨 말이냐? 시간이 지나면 변하기도 하고 이런저런 예외가 생기기도 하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문법을 아무리 공부해도요, 우리가 원서를 읽다 보면, 미드를 보다 보면 어 저거는 좀 문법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문장 같은데 이건 그럼 잘못된 문장인가 싶은 그런 내용들을 분명 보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공부한 문법 책에 적혀있지는 않지만 저기 보면 원어민들이, 원어민 배우들이 실제로 미드 속에서 막 이런저런 말을 대사로서 한단 말이죠. 그런 문장을 우리가 어 내가 배운 문법책에서는 안 나왔으니까 잘못된 영어네 라고 단정 지을 순 없겠죠. 즉 문법책을 아무리 공부해도요, 실제로 사용되는 모든 영어를 우리가 백 퍼센트 이해할 수 있다라고 장담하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십 년이나 영어 공부를 해와도 결국 영어를 잘하지 못하는 그 근본적인 이유예요. 왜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영어 공부라는 것은 영어 문법 공부거든요. 우리가 잘하고 싶은 거는 말하자면 운전을 잘하는 건데, 근데 우리는 지난 십 년 동안 뭘 공부했냐? 그냥 교통 법규만 공부한 거예요. 그리고는 차는 뭐 가끔씩 몰아보기는 했죠. 하지만 차를 실제로 몬 시간보다 내가 책 보면서 교통 법규를 공부한 시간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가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야 된다 그러면 그쵸, 손발이 덜덜덜덜 떨리고, 왜냐면 나는 여러분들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지만서도 또 고속도로 처음 올라간다 그러면 그거 되게 무섭거든요.
어떻게 내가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차로 몰지? 뭐 이런 부담감이 있어요. 그런 비슷한 상황에 아, 우리가 처해 있다라는 거죠. 문법책은 여러 번 공부하고 뭐 여러 권 뗐고 집에 읽지 않은 책들도 많이 사놨지만 실제로 내가 영어를 써본 경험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거예요. 여기서 말한 영어를 써본 경험이라는 것은 뭐 원어민이랑 대화를 나눈 것도 좋고요. 아니면 원서를 읽으면서 미드를 보면서 영어에 노출된 것도 좋습니다. 말하자면 사-, 실제로 살아있는 영어를 내가 아, 보고 듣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아, 이 사람들은 이럴 때 이렇게 말하는구나라는 경험한 것보다 그냥 문법책 보는데 시간이 대부분 소요되다 보니까 우리의 실질적인 영어 실력 향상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럼 해결책이 뭐냐? 자, 몇 가지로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영어 실력은요, 지식 곱하기 경험 제곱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지식에는요, 그 문법적 지식이 분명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요. 이, 이 지식 부분이 숫자가 영이면 뒤에 경험이 백만이 들어가더라도, 그쵸? 뭐 백만 제곱 곱하기 영 하면 결국은 근데 영이잖아요. 영이에요. 어, 맞습니다. 정말로 문법 지식이 하나도 없으면 우리가 영어를 제대로 구사할 수 없는 거 맞아요. 하지만 이 공식에서 이 지식 부분은 영에서부터 이제 백까지 그 들어갈 수 있는 숫자가 한계가 있다라고 제가 항상 설명을 드려요. 즉 문법 공부를 아무리 우리가 백 점 만점으로 해도 걔는 결국 백에서 끝난다는 거죠. 근데 그 백을 자, 지식 부분에 넣으면 여긴 제곱이거든요. 지식 곱하기 경험 제곱. 실제로 우리 영어 실력 향상에 만이라는 큰 수치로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제가 이제 아, 통계학과를 나온 조금은 이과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영어 실력에 대해서 수학적으로 이렇게 풀어드리고 있는데, 간단히 말하자면 자, 문법 지식이 어느 정도 쌓인 이후부터는 어느 정도 대충 쉬운 책이라더라도 내가 이제 원서를 보면서 이해할 수 있다, 모르는 단어 찾아서 뭔가 이렇게 짜맞추기 하면은 감이 잡히는 것 같아, 이런 정도의 느낌이 된다면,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문법책을 내가 한 세 번 정도 독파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뭐 원서 읽기로 넘어가야지, 이런 마인드가 아니라 오케이, 알겠어, 이제 그럼 내가 쉬운 책부터 실제로 한번 읽어보자. 교통법규 슬쩍 한번 훑어봐서 어느 정도 알았다 싶으면, 물론 이제 안전한 곳이어야 되겠지만, 어, 내가 아직 뭐 면허 딴 지 얼마 안 됐는데 곧장 서울 시내막 한복판을 왔다 갔다 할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없는 곳에서부터 차근차근 어, 이렇게 연수 받듯이 어느 정도 문법 지식에 대해서 내가 감을 잡았다 싶으면 그때부터는 쉬운 책을 통해서 또는 뭐 쉬운 미드를 통해서 영어를 직접 경험하고 그런 영어의 살아있는 모습들을 내가 체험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영어 문법책은 자, 우리가 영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참고서, 도움을 주는 무엇이 되어야지 우리 영어 공부의 메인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나 우리 영어 공부의 핵심은 실제로 우리가 영어에 노출되는 거, 많이 읽는 거, 많이 듣는 거, 그리고 많이 말하는 거, 많이 쓰는 것, 여기에 여기에 포커스가 빵 찍혀야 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만 덧붙일게요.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잠깐 드렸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문법이 굉장히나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는 해요. 왜냐? 다시 한번, 자, 영어 실력은 지식 곱하기 경험 제곱인데 지식이 영이면 경험이 아무리 쌓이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이 영어 실력이 영이거든요. 물론 이제 아, 경험을 막 쌓다 보면 지식도 조금씩 쌓여요. 그런 게 있으니까 뭐 이렇게 극단적으로 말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외국어로서 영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적절한 시간을, 적절한 효용성을 가지고 영어 문법을 공부해주면 경험을 쌓는데도 훨씬 더 큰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영어 문법을 무시하세요. 영어 문법 공부 안 해도 됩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영어 문법 공부해야 됩니다. 하면 훨씬 더 크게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다? 영어 문법 공부가 다가 아니다라는 거. 그것이 메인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 뭔가 참고가 되는, 도움이 되는 그런 것으로서 우리가 활용해주고 실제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것은 영어에 노출되는 거, 영어에 쓰는 거라는 거. 자, 이 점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한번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을 제가 찍고 싶었던 이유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이것저것 적어주시는 것들을 보면 굉장히나 영어 문법에 많은 신경을 쓰시는데, 그리고 또 많은 시간과 돈을 써서 교재도 사고 공부도 하고, 그렇죠? 노력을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아, 가끔씩 보면 근데 그렇게 배운 문법을 가지고 얼마나 활용해 보셨을까? 그게 읽는 게 됐든 말하기가 됐든 그런 그런 스스로의 궁금증이 있어서 아, 이 제 생각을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십사 알고 계셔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관련된 의견이나 질문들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자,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구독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See you soon!